안녕하세요. 알쓸피식 이하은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문의해 주셨던 올바른 선크림 클렌징법에 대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릴게요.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선크림 바르셨다고 하시면 이중 세안을 꼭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선크림에는 티타늄 dioxide와 zinc oxide 등 모공을 막는 성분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트러블의 원인이 될 수 있어서인데요. 특히 여드름 민감성 피부시라고 하시면 선크림을 바르고 나서 클렌징에 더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자외선 차단 지수가 낮은 에스피에프 십오 정도의 제품을 제거하는 방법으로는 폼 클렌징 단독으로 사용하는 것은 충분하지만 자외선 차단 지수가 높은 우리가 흔히 바르는 에스피에프 삼십이나 오십 정도의 제품을 완전하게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중 세안이 유일한 방법이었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실제적으로 어떻게 클렌징하는지 말씀드릴 건데요. 우선 일 차 세안으로 본인 피부 타입에 맞게 클렌징의 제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크림, 로션, 젤, 오일, 워터 등이 대표적인데요. 어, 우선 민감성 피부시라면 클렌징 워터 타입을 추천드리고, 여드름이나 지성 피부시라면 클렌징 젤 타입, 그리고 건성 피부시라면 클렌징 오일이나 크림 타입, 본인 피부 타입을 잘 모르시겠다고 하시면 피부 타입 구별 없이 사용 가능한 클렌징 로션을 추천드립니다. 일 차 세안 시에는 각각의 선택한 제형으로 선크림을 유화시킨다는 기분으로 자극 없게 부드럽게 문질러 주시고요. 이 차 세안으로 약산성 저자극 세안제를 이용해서 손에 거품을 내셔서 부드럽게 클렌징 해주세요. 요즘은 이렇게, 어, 에스피에프 지수가 높고, 어, 무기자차 성분이어서 백탁 현상이 나타나는, 어, 이런 선크림 제형들이 많은데요. 우선, 어, 클렌징 젤 타입의 일 차 세안제를 이용하여서 지금 이렇게 도포된 선크림을 일 차 유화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완전하게 선크림 자체가 다 제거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어, 선크림의, 어, 그런 유성 성분을 유화시킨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제거를 해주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어, 이 차 세안을 위해서 폼 클렌징을 사용해서 자극 없게 부드럽게 손등에 남아있는 선크림을 세정해줍니다.
세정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보습 제품을 이용해서 잘 발라주도록 합니다. 여자분들은 화장을 평상시에도 짙게 하는 편이셔서 이중 세안을 기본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제 주변의 남자분들을 보면 선크림을 바르고 이중 세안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실제로 최근 선크림들은 자외선 차단 지수가 대부분 높은 경우가 많아서 꼭 이중 세안을 권해드립니다. 실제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은 팔십 퍼센트 정도가 십팔 세가 되기 전에 결정된다고 하는데요. 한 연구에 의하면 어린이가 십팔 세가 될 때까지 자외선 차단제를 지속적으로 사용할 경우 악성 흑색종을 제외한 피부암 발생을 칠십팔 퍼센트 정도 감소시킨다는 연구 보고가 있습니다. 정말 무섭죠? 어릴 때 선크림을 잘 안 바른 게 나중에 돌아온다고 생각하면 말이에요. 어린 나이일수록 자외선으로 인한 손상에 취약하기 때문에 자외선에 대한 노출을 줄이는 동시에 자외선 차단제 사용을 생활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소아 피부라고 선크림을 안 바르시면 안 되시고 생후 육 개월 이상이 되었다고 하면 자외선 차단을 적극적으로 권하고 있습니다. 어린 피부일수록 피부 자극이 적은 선크림을 잘 선택하셔야겠지요. 이렇게 소아에서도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게 되면 반드시 잔여 선크림 없이 꼼꼼하게 세안을 해주셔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클렌징 워터와 같은 자극 없는 타입으로 선택하시고 영유아 전용 세안 제품들을 권해드립니다. 유아에서 물로만 세안한 경우와 약산성 세안제를 사용한 연구에서 약산성 세안제를 사용한 경우가 오히려 피부 산성도를 잘 유지해줘서 피부 수분 소실량을 줄이는 것으로 보고되었고요. 세균 감염 가능성도 줄여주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아이들 선크림 바르고 클렌징 제품이 피부에 자극될까봐 많이 염려되실 텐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오늘은 선크림 클렌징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